안녕하세요. 산가지놀이 응용하기. 이번엔 링 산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 준비된 산가지는 알록달록 색깔도 다양하고 표면도 매끄러워서 아이들과 진행하기 좋은데요. 이 교구는 흔히들 영유아를 기르는 가정에서 쓰이는 우물 또는 가베를 활용하시면 됩니다. 산가지와 링을 준비해 주시고요. 산가지를 모아서 이렇게 세워볼게요. 자, 이 산가지가 잘 쓸 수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산가지가 펼쳐지면서 서로를 지탱하면서 넘어지지 않는데요. 놀이 준비는 되었고요. 순서를 정하고 한 사람이 한 개의 산가지를 떼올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 사람, 다음 사람, 다음 사람. 한 개씩 산가지를 뽑으면서 나의 산가지를 모아보는데요. 산가지를 빼다가 보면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산가지를 가지고 올 수 없습니다. 다시 산가지를 세워놓고 이 순서대로 놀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산가지 놀이를 진행하다가 보면 나중에는 점점 개수가 줄어들면요. 링 산가지는 이렇게 5개 정도가 남으면 기둥으로 세우기 어렵고요. 5개 정도가 남으면 놀이가 끝납니다. 놀이가 끝난 후에는 각자 자기가 모은 산가지 개수를 세어보면 됩니다.
한 거 써야 되겠다. 왜 자꾸 싸네?
아, 원래 쌓을 생각이었어.
불안하게 놔. 그러면 나 이제 뭐 필요할까? 아니, 나는 왜 두 개 아니냐고.
아까 중간에 쓰러뜨려서 그래.
이거는
나는 먹물주머니 필요해.
괜찮아.
먹물주머니. 그게 뭐야? 먹물주머니.
야, 먹물주머니 가져가야지.
나도 먹물주머니.
자, 쌓아주세요.
진짜 재밌습니다.
야, 이렇게 하는 거야?
야, 이제 네 차례야. 어, <laughs> 잘했어.
<laughs> 나 먹물주머니 뽑아야지.
이거? 응. 먹물주머니 여기도 있네, 먹물. 어? 또 가져갔네. 이번에는 나는 이거 못하면 내가 한다. 됐다. 이렇게 하고. 부서져. 야.